짜잔!
오, 두껍게 좋게 해줬네.
다 1월에 찍은 사진들이랍니다. 진짜 1월에 찍은 사진이야. 2019년 1월. 19년 1월에 찍은.
20년 1월 아니야?
20년 1월. 미안해.
오케이.
이거 1월 30날. 아, 너무 애기였어.
응.
라이 데려온 날.
엄청
라이가 요만했답니다.
머리가 저만해.
라이 데려온 날. 그리고 라이가 물이 마시고 싶었던 날. <laughs> 정수기에서 물이 나오는데 그 물이 신기했던 날. 그리고 처음으로 캣폴 올라간 날. 아, 귀여워. 그리고 이거는 비타랑 처음으로 저기 같이 앉아있던 날. 베란다 캣타워. 이거는 아가들 자는 모습.
협조했을 텐가 보다. 아니다. 저거.
그거 심장사상충 했을 때 다 같이 네카라 하고 있을 때. 지금은 라이가 여기에 못 들어가죠. 라이가 너무 커서. 두 번째 같이 있던 날. 라이가 곳에 컸어. 비타의 복근 사진입니다. 그리고 라이의 <laughs> 엽사입니다.
복근 사진.
<laughs> 라이의 복근 사진입니다. <laughs> 아, 왜 이러고 자. 그리고 레오의 멋진 햄버거 모자 사진입니다. 이거 내가 페페어 가서 사온 건데.
이것도 이게 아마 5월 심장사상충 한 날인가 그럴 거야. 5월인가 6월인가 그럴 거야. 다 날짜에 맞춰서 있어. <laughs>
한창 살쪘을 때.
한창 포동포동할 때, 우리 애들 포동포동할 때. 레오가 심기가 불편할 때.
식탁인가 보다.
<laughs> 식탁 위에서. 심기가 불편할 때, 우리가 불렀을 때. <laughs> 이거는 <laughs> 라이 중성화하고 배 밀었을 때. 그러고 <laughs>
배 내밀었을 때.
레오가 배 내밀고 있을 때. 그리고 <laughs> 세상 아무것도 하기 싫은 레오. 여름이라 축 처져 있을 때. 이때도 8월 여름이라 가지고 애들이 <laughs> 더위에 지쳐 있을 때. <laughs> 애들이 더위에 지쳐 있어요. 또 배를 <laughs> 내밀고 있죠. 다른 사진이랍니다. 같은 사진 아닙니다. 다른 사진입니다. <laughs> 월도 다른 날입니다. <laughs> 이제 이거는 레오의 <laughs> 감시 카메라.
엽사.
<laughs> 레오가 우리를 감시할 때, 라이가 박스에 들어갔을 때. 이게 처음 박스에 들어간 날일걸?
응.
라이 이때도 애기였어. 메인 사진. 우리가 아미를 데리고 왔죠, 9월에. 어우, 잘생겼어. 아주, 아주 그냥 미남, 미남.
이번 주석 길다.
<laughs> 이번 추석이 길답니다, 여러분. 어우, 야야야. 자, 그러지 마. 와, 아미 진짜 잘생겼어.
지금도 잘생겼어.
그래. 아미가 멍뭉이랑 자는 사진. 이거는 라이 장절제술하고 쾌차한 사진. 진짜 쾌차해 보이지?
응.
냥. 그러고 집에 잘 돌아와서 아미랑 같이 있는 사진. 아미 애기.
아미도 9월보다 컸어, 그래도.
응, 9월보다 이게 10월 사진이니까.
아미는 폭풍성장 중이네.
이거 보기 드문 사진. 비타와 레오가 같이 있는 씬은 보기 힘듭니다. 그것도 이렇게 다리를 엉켜서 같이 이렇게 붙어있는 사진은 이거 한 장뿐입니다. <laughs> 사이좋게 옆에 밥그릇 냅두고 한 그릇으로 먹는 라이와 아미. 첫 가족 사진. 어? 비타가 조금 잘렸어요. 이거 이렇게 안 했는데 내가. 그래도 다 얼굴 조금 나왔네. 비타 사진이 조금 잘렸지만 첫 가족 사진. 내가 뭐 첨부를 잘못했나 보다. <laughs> 이 구역 싸움왕이 된 아미. <laughs> 그러고 TV를 보는 고양이들. 이 퀴즈. 여기에서 고양이는 몇 마리일까요?
두 마리.
3마리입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디? 어, 맞네?
<laughs> 스피커와 <laughs> 일심동체가 되어서 같이 있었답니다.
아미인가?
네, 아미랑 라이랑 비타 똥꼬, 비타 똥꼬.
대충 기분 안 좋아.
아, 그래?
내가 쓰다듬어.
아, 아닌데? 기분 좋은데?
그러네. 왜 나만 물지?
비타는 아빠를 싫어해. 그냥 비타는 남자를 싫어해. 이거는 제 차에 모인 고양이 가족. 레오, 비타, 라이, 아미. 이것 때문에 핸드폰 거치대를 둘 곳이 없어졌습니다. 크리스마스가 토요일이야!
최악이구나.
이럴 수가. 끝! 한정판입니다. 이거 무려. 전 세계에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아세요? 전 세계에 이거 하나입니다. 짜잔. 그 와중에 이 구역 싸움왕은 아직도 싸움 중입니다. <laughs> 이 구역 싸움왕 누가 이길 것인가?